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TV입니다. 지금 시간이 2022년 9월 24일 새벽 2시 41분입니다. 자, 제가 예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죠. 지금 우리는 08년 차트를 따라가고 있다. 그래서 VIX도 분명히 기다리면 어떻게 된다? 70 간다. VIX 지금 30 찍었어요. 30 찍었다가 살짝 내려왔어요. 자, 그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전술핵 제가 말하고 나니까 이제 딱 따라 말하죠. 그에 대해서 전술핵 관련 부분에 대해서 제가 추가적으로 좀 디테일하게 알려드릴게요. 어디다가 배치를 할 건지. 그때 어제 그 이틀 전인가 그 강의를 할 때 전술핵을 러시아가 자기 손에 피를 묻혀가면서 쓰는 것이 아니라 그 피지배 약소국가, 그런 뭐 러시아령 그런 나라에다가 전술핵을 배치할 거다, 그런 말을 했잖아요. 왜? 푸틴의 어떤 이 가치관, 철학, 집안의 내력 이런 걸 생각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리사의 성향, 할아버지가 요리사였으니까. 자, 그렇게 해서 알아낸 게 뭐냐. 지금 그 투표하고 있죠. 주민투표. 주민투표하면 제가 봤을 때는 러시아령으로 갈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좀 조사를 해보니까 제가 이걸로 이거 뭐 이런 것만 추출한 게 아니에요. 저기 여기 보면 루한스크, 헤르손, 여기 헤르손이에요. 헤르손. 여기 헤르손 지역이에요. 헤르손 지역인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러분, 깃발이 러시아 깃발이 많아요. 러시아 깃발이. 이거는 어떻게 보면 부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사람이 뭐 러시아적 성향, 친러시아적 성향을 띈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뭐 자료들이 그렇게 나옵니다. 여기 보면 다 러시아 국기가 엄청나게 많죠. 아무래도 지리적으로 러시아 쪽에 이제 붙어 있으니까 러시아 친러적 성향을 많이 띠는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뭐 주민투표 불법적인 것도 있겠죠. 그 트럼프 선거할 때나 바이든 그 대통령 선거할 때도 마찬가지. 항상 투표를 할 때는 뭐죠? 그거 전산 집계를 할 때, 최종 전산 집계를 할 때 착오가 생긴다. 수기 집계를 해도 뭐죠? 딱 보고 <laughs> 뒤로 뺀다. 뒤로 빼고 뭐죠? 아, 이거 러시아. 이렇게 해서 친러적 성향, 이거 러시아 땅이야. 이렇게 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좀 자료를 조사하니까 푸틴이 계획하고 있는 게 뭐냐면, 저는 이게 여기가 벨라루스인가 그렇죠. 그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저는 이쪽 전문가는 아니지만 우선은 조사한 바에 의하면 여기 지금 여기가 투표하는 곳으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루한스크, 도네스크, 자포리아, 헤르손 이렇게 있는데 이쪽에다가 전술핵을 놓는 거예요. 전술핵. 전술핵을 여기다가 러시아령으로 딱 되잖아요. 러시아령으로 딱 되는 순간 전술핵을 여기다 딱딱딱 배치를 한대요. 여기다가 그냥 왜 이래? 그냥 N으로 표현. 잠시만요. 아, 이거 안 되는구나. 이거 볼로 하는 거 있거든요. 그냥 이걸로 할게요. 그냥. 아이. <laughs> 지우개가 어디지? 지우개로 깨끗이 지워야 하니까. 아, 그냥 여기 N으로 할게요. Nuclear를 여기다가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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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박아 놓는다는 거지. 박아 놓으면 어떻게 되죠? 우크라이나 측에서는 말 그대로 젤렌스키 입장에서는 뭐죠? 이거 부정할 거니, 이거 부정선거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럼 무기가 딱 날라오겠죠? 그때 전술핵이 같이 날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돼? 난리가 난다는 거예요. 난리가. 자, 이거 참고하세요. 이게 그 푸틴의 전략이다. 푸틴의 전략이다. 그 다음에 제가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는 뭐냐면 그 9월 30일까지 그 JP 모건이 말하기를 9월 30일까지 옵션이 만료되는 것들이 있는데 그 풋옵션 베팅 수치값이 얼마냐? 이거예요. 이거. 자, 이거 이하로 떨어지면 JP 모건도 손실을 보는 거야. 근데 이게 떨어지겠어요? <laughs> 안 떨어져. 잘 안 떨어져. 9월 30일 기준으로 바닥은 이거다. 그리고 살짝 올랐다가 주가가 올랐다가 또 팍 까이는 거예요. 팍 까이는 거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자사주 매입 금지 기간이다. 어? 맞죠? 그 뉴스 이제 막 나올 거야. 한경이나 뭐 그 있잖아요. 유명한 유튜버들도 많잖아요. 거기서 이제 자사주 매입 어쩌고 저쩌고 buyback 어쩌고 저쩌고 막 그럴 거야. 나 이거 언제부터 알려줬어요? 한 달 전부터 알려줬어. 한 달 전부터. 특히 예전에 카페 운영할 카페가 카톡방 잠시 그냥 재능 기부한다고 해서 이렇게 뭐 마지막까지 남은 분이 40몇 명이었죠. 이제는 방 폭파하고 없어요. 그분들한테 미리 내가 분명히 <laughs> 말했지. 내 말 거짓말 아니죠? 자사주 매입. 자사주 매입이 언제까지다? 매입 금지가 10월 15일까지다. 10월, 정확하게 10월 14일까지다. 근데 10월 7일까지 미국 주식의 70%는 자사주 매입이 금지되고 10월 8일부터 그 70%는 자사주 매입이 돼요. 그리고 10월 14일까지 나머지 30%가 자사주 매입을 못하는데 10월 15일부터 모든 기업이 자사주 매입이 가능합니다. 모든 기업. 자, 그러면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현재 SPX가 대략 한 3600 이제 뽀뽀하고 있어요. 자, 뽀뽀하고 있다. 근데 지금 기준으로 공정가치는 수치값이 3850이 맞습니다. 200보, 대략 한 150포인트 저평가된 상황이에요. 지금 기준으로는. 공정가치 3600이라는 수치는 뭐죠? 12월 말까지 수치입니다. 12월 말까지. 그래서 200포인트 저평가가 돼 있다. 만약에 올라가면 이게 4050까지 올라가야 되는 게 정상인데, 4050까지 올라가야 되는 게 정상인데 아직은 매수할 시기가 아니다. 그러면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되냐? 예전에는 그 풋옵션 베팅할 때 20회 분할해서 하랬죠. 9월 30일 장 끝날 때, 9월 30일 장이 딱 끝나기 한 10분 전에 정말 주식 사고 싶어 미칠 것 같다 그러신 분은 정확하게 20회를 분할을 해서 숏에 투자하신 분은 그러니까 이 숏이라고 할게요. 그냥 숏에 투자하신 분은 20회를 분할을 해서 숏 5%, 그럼 5%죠. 20회, 영업일수 20회를 분할해서 5%를 팔고 주식을 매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10월달 30일, 10월 3일부터 가만히 하나, 둘, 10월달 한번 볼게요. 달력을. 10월달 보면 10월 14일이니까 영업일수로 보면 9월 30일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 아, 영업일수로는 10일이네요. 10%씩 팔아야 되겠네. 대략 한 10%씩 팔면 될 것 같아요. 숏에 베팅된 분은 영업일수가 10일이니까 10회 분할을 하면 돼요. 10회. 10회를 분할해서 9월 30일 날 장마감 10분은 좀 그렇고 한 30분 전에 숏 10%를 팔아서 여러분들이 사고 싶은 종목을 사면 됩니다. 테슬라가 좋아요. 테슬라. 안정적으로 하려면 테슬라를 사면 됩니다. 언제? 9월 30일 날. 이렇게 10%를 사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10월 3일부터가 10월달 첫 1영업일이죠. 그때 또 10%를 숏 10%를 팔아서 뭘 산다? 여러분이 사고 싶은 종목을 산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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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최종 숏을 언제까지 max 다 집어던져야 되냐? 10월 14일까지는 다 집어던져야 된다. 그래서 어떤 자료에 의하면 10월 19일이 바닥이란 말도 있어요. 근데 그 해석이 다 다르니까 우선 뭐 선택을 그렇게 하세요. 평균값 따르는 게 낫겠죠. 이거 알려드렸고, 그 다음에 특히 한경이나 다른 데서 그런 말을 할 겁니다. 지금은 중간선거가 있기 때문에 그때와 다르다. 제가 팩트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중간선거 차트를 보면, 녹음되고 있나? 중간선거 차트를 보면 여기가 10월이죠. 10, 11, 12잖아요. 그러면 9월 말 여기에 바닥이에요. 훅 꺾어진다는 거예요. 9월 30일 날 이렇게 있다가 퍽 한번 된다는 거예요. 중간선거 차트로만 보면 이렇게 있다가 쭉 올라간다. 맞죠? 그런데 지금 시작은 08년 차트를 따라간다. 그래서 이게 08년입니다. 08년도에도 중간선거는 있었다. 맞죠?
자, 이 08년 보이죠? 08년도 때 그 말이 맞으면 중간선거 차트가 맞다면 어떤 일이 있었냐? 자, 요 봅시다요. 요 08년이죠. 선거는 언제 하죠? 11월 달에 한다. 자, 그러면 이게 09년이고 이게 뭐냐면 그거예요. VIX 차트예요. SPX가 아니라 VIX 차트예요. VIX 차트. 그러면 여기 10월이죠. October 딱 10월. 딱. 중간선거 차트에 의하면 주가가 오히려 올라야 되는데 더 박살이 났어요. 10월, 여기 September 9월, 9월. 중간선거 차트가 맞다면 08년도에도 어떻게 돼야 돼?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는 거죠. 이게 꺾여야 된다는 거지. 이게 아니라 오히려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 게 맞다는 거죠. 하지만 08년도에는 안 그랬다. 자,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중간선거는 뭐죠? 그거 하원. 자, 이 하원을 뽑는 시기다. 이번에는 그 상원도 뽑는다고 하더라고요. 뭐 제가 지식 정보값이 뭐 틀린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중간선거 기간에 대다수는 이 민주당이 지금 이기고 있다고 합니다. 민주당이 다 독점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최근 자료에 의하면 공화당이 의석수를 조금 많이 가져간다, 이런 자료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본격적인 이 선거 기간에 돌입하면 공화당이 민주당이 추진하는 그런 법안에 대해서 브레이크를 걸까요? 안 걸까요? 100% 겁니다. 이거 100%. 100% 브레이크 겁니다. 누가 앞장서서? 조 만친이 앞장서서 100% 민주당이 추진하는 법안에 대해서 뭐하죠? 브레이크를 겁니다. 선거 이겨야 되니까. 저는 그래서 올해 그 중간선거 기간이 있지만 과거 차트값을 안 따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거는 중간선거 기간에 주식이 올랐다고 하지만 08년도에도 중간선거를 했어요. 2년마다 짝수해 하는 거니까. 근데 이때는 달랐죠. 오히려 이 VIX가 올라갔다는 건 주가가 이 개박살이 났다는 거죠. 쭉 까였다는 거죠. 그래서 다양한 사고를 할 필요가 있다. 다양한 사고를.
이거는 다음에 그냥 알려드릴게요. 우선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그리고 그 주말에는 오늘 장이 끝나면 제가 올려드린 영상 있잖아요. 특히 오늘 올린 거는 제가 하루 종일 연구하고 검증하고 이렇게 해서 만든 거니까 그거 보시고 공부를 하세요. 공부를. 어? 어디 가서 그렇게 정리 잘 해놓은 강의 자료가 없어요. 외국 영상도 다 보고 번역해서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거의 95%는 내 말이 다 맞아요. 그 연준이 강의 있잖아요. 마지막에 올린 거. 약간 분석이 틀릴 수도 있는데 거의 95%는 내 말이 맞아요. 이 영상. 이거 엄청난 강의예요. 이거. 다 따라 하세요. 제가 무료로 배포하잖아요. 공부해서. 알겠죠? 그 대한민국 시민이면 이제 주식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이런 것 정도는 연준이 대차 대조표를 분석할 줄 알아야 됩니다. 어? 나는 롱숏 이런 걸 떠나서 이 합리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이라서 여러분들이 진짜 그 미국의 기관들과 미국의 개미들을 이기려면 연준이 대차 대조표를 보고 분석하는 거는 할 줄 알아야 돼요. 제 말도 듣지 말고 유튜버 말, 그 누구 말도 듣지 말고 여러분 실력을 키워야 됩니다. 그 실력 키우시라고 제가 공짜로 계속 알려드리잖아요. 중요한 거는 가렸죠. 이것도 이제 가릴 겁니다. 우선은 일요일까지는 제가 열어놓을 거예요. 이 강의. 일요일까지는 열어놓을 테니까 다운받으시려면 다운받으시고 알아서 공부를 하세요. 자, 이거는 중요한 거니까. 자, 주말에는 제가 영상 이제 안 올립니다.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